안녕하세요. 로피또입니다. 이 영상은 과거 로또 당첨번호를 분석하여 예상번호를 추출하는 영상입니다. 로또 일 등 당첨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이기 때문에 영상에 나오는 번호는 백 퍼센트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구매는 본인의 선택임을 알려드리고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숫자가 출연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천백육십칠 회 로또 당첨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팔, 이십삼, 삼십일, 삼십오, 삼십구, 사십, 보너스볼 이십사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칠 회 로또 당첨금은 이십구억입니다. 당첨 복권수는 열 명 나왔습니다. 앞 세수합은 육십이, 뒤 세수합은 백십사, 총합은 백칠십육 나왔습니다. 소수는 두 개 출연했습니다. 동끝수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연번 삼십구, 사십, 이 출연했습니다. 홀짝은 홀사짝이 나왔습니다. 이월수는 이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이웃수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영상 아래쪽에 행운을 가져다 주는 황금 골드바 링크 올려놨습니다. 재테크도 하시고 행운도 가져가 보세요. 멤버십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멤버십 회원 백 분이 달성이 되면 순금 일글 한 분에게 선물하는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좋은 자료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수, 미출수, 제외수 말씀드리기 전에 통계 보겠습니다. 오 주간 홀짝 통계를 보겠습니다. 천백육십칠 회 홀사짝이, 천백육십육 회 홀사짝이, 천백육십오 회 홀사짝이, 천백육십사 회 홀사짝이, 천백육십삼 회 홀사짝이. 요즘 홀사짝이가 연달아 출연하네요. 오 주간 끝수 통계도 보겠습니다. 천백육십칠 회 끝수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천백육십육 회 끝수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천백육십오 회 끝수는 칠 끝수가 출연했습니다. 천백육십사 회 끝수는 팔 끝수가 출연했습니다. 천백육십삼 회 끝수는 삼 끝수가 출연했습니다. 연속 미출연 번호 십, 열한 번 이십 주, 한 번 십사 주, 마흔네 번 십사 주, 네 번 십삼 주, 열 번 십이 주, 열아홉 번 십이 주, 서른 번 십일 주, 마흔한 번 십일 주, 다섯 번 십 주, 스물여섯 번 십 주. 이번에도 세 개 출연했네요. 이번에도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가지고 가볼만 해보입니다. 전회차 출연 횟수 많은 번호 탑텐. 서른네 번 백칠십구 회 최근 천백육십일 회, 열두 번 백칠십 회 최근 천백육십일 회, 열세 번 백육십구 회 최근 천백육십삼 회, 열여덟 번 백육십팔 회 최근 천백육십사 회, 마흔다섯 번 백육십팔 회 최근 천백육십오 회, 스물일곱 번 백육십팔 회 최근 천백육십육 회, 서른세 번 백육십육 회 최근 천백육십삼 회, 열네 번 백육십육 회 최근 천백육십육 회, 서른일곱 번 백육십삼 회 최근 천백오십팔 회, 마흔 번 백육십사 회 최근 천백육십칠 회. 이 번도 출연 횟수 많은 번호 중에서 일 개가 출연했네요. 이번에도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가지고 가볼만 해보입니다. 전회차 궁합수 탑텐. 열한 번 스물한 번, 삼십삼 회 최근 천백사십일 회, 서른세 번 마흔 번, 삼십이 회 최근 천백이십오 회, 여섯 번 서른여덟 번 삼십 회 최근 천백육십오 회, 열 번 서른한 번 이십구 회 최근 천백사십 회, 열두 번 스물네 번 이십구 회 최근 천백육십일 회, 세 번 스무 번 이십구 회 최근 천백십 회, 서른네 번 마흔두 번 이십팔 회 최근 천백육십일 회, 서른 번 서른네 번 이십팔 회 최근 천백오십육 회, 열아홉 번 스물한 번 이십팔 회 최근 천백사십구 회, 열다섯 번 서른네 번 이십팔 회 최근 천백사십사 회. 최근 십 주간 소수 당첨 횟수 천백육십칠 회 두 개, 천백육십육 회 두 개, 천백육십오 회 두 개, 천백육십사 회 두 개, 천백육십삼 회 세 개, 천백육십이 회 한 개, 천백육십일 회 한 개, 천백육십 회 두 개, 천백오십구 회 한 개, 천백오십팔 회 한 개. 소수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가지고 가볼만 합니다. 지금 십 주간 안 나온 적이 없네요. 참고해주세요. 최근 오 주 구간별 출연 횟수 일 번에서 십 번 사 회, 십일 번에서 이십 번 육 회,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 대 구 회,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 팔 회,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 삼 회. 로또 십 회차 이 회 이상 출연 핫수 이, 칠, 십삼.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팔, 삼십구, 사십이, 사십오. 로또 십 회차 일 회 이하 출연 콜드수 삼, 육, 팔, 구, 오, 십이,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십이, 이십사, 삼십이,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사십, 사십삼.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일 등 당첨도 되실 겁니다. 천백육십팔 회 로또 오 주 미출연수 일, 삼, 사, 오, 구, 십, 십일, 십이, 십구, 이십, 이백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삼십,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삼십칠, 사십일, 사십사. 천백육십칠 회 로또 십오 주 미출연수 십일. 이번 미출연 구간에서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가지고 가볼만 해보입니다. 천백육십칠 회 로또 제외수 이, 이십사. 천백육십칠 회 로또 예상수 일, 삼, 사, 십일, 십이, 십삼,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오, 이십구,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삼십팔, 사십이. 이번 주 파워 숫자 사십일 번입니다. 로또는 단순한 종이 한 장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우리 모두가 바라는 무언가가 담겨 있죠. 어쩌면 한순간에 인생이 바뀔지도 모른다는 기대, 지금 이 삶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질지도 모른다는 희망, 그리고 아주 잠깐이라도 꿈꿀 수 있다는 설렘. 확률은 희박하고 현실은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주 그 한 장의 마음을 담습니다. 왜일까요? 그 꿈이 당첨이라는 결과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이 다시 살아볼 용기를 주고 이번엔이라는 기대가 지친 하루 끝에 작은 웃음을 선물하니까요. 로또에 당첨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마음은 어느 날 진짜 기적을 불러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도 조용히 기대해보세요. 기적은 언제나 준비된 마음에게 찾아오니까요. 로또 일 등이 당첨이 될 때까지 이 로피또가 우리 구독자님들 옆에서 좋은 자료 찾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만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천억 부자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